여러분, 오늘도 성공하는 하루 살고 계시나요? 오늘은 누군가에게 죄를 저질렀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 라는 주제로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순종하고 잘 지키면 엄청난 축복을 주시지만 그렇지 않으면 너무나도 무서운 재앙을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은 부정한 행위나 죄를 저지른 사람은 피해를 입은 이에게 자백하고 그 죄진 이를 되돌리며 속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간의 갈등이 발생했을 때 그 사건이 불의로 여겨진다면 여호와 앞에서 공정한 판단을 받기 위해 제사장과 성막으로 가서 예물을 드리고 이를 통해 불의한 행동을 깨닫고 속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민수기 5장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죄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패역하여 그 몸에 죄를 얻거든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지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얻었던 그 본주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족이 없거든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수양 외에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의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 내용 어떠셨나요? 죄 지은 것을 기도를 통해 회개하고 속죄하는 삶을 살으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확인하셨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성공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좋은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